이후에서 약간 노련한 운영을 잘 보여주셨거든요.
지금 드래곤 나이트에서 가장 좋은 스킬이 아스트라 투기 발산인데 지금 그걸 전혀 안 쓰고 계세요.
네네. 네, 아 저거 근데 투창은 좀 진짜 그거였어.
엄청 화려해요.
좀 색다르긴 했어. 오, 다 터트릴 예정.
인포 다
오, 누구죠? 누구죠? 이거는?
원래 하던 닉네임이 뭔가요?
어?
아!
아!
어, 이거 되게 오랜만에 보네?
그러, 그러게요.
맞죠?
저분이 상당히 고수였던 남메카로 기억을 하는데
음, 저도. 그러면은
심대님 한번 가겠습니다.
<laughs> 스님 하래요. <laughs>
일단 심대님, 심대님 먼저 갈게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남메카 대 열애인죠?
이거는 남메카가 좀 더 유리하지 않나요? 아닌가? 어?
와, 근데 불굴랜드. 어, 저 좀 신기하네요.
야,
저렇게 쓰니까. 괜찮네. 근데 저렇게 가까이 붙으면은 당연히 어퍼를 누를 수밖에 없죠.
저 약간 반사적인 그거라서 씨씨기로.
확실히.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리피데스님한테 많이 써먹힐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좋은 컨, 테크닉.
어? 한번?
오, 되게 잘 뛰었어요.
예.
이거는 퀵스를 쓸 거라 생각을 못하죠, 이거 확실히. 근데 좀 아쉽게 콤보 놓치면서.
아. 하지만 남메카닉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라도 운영을 차례대로 굴러가면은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저 이미, 네, 이미 데미지를 충분히 넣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 번 띄우면은 스페로 팩토리가 없어도 죽을 수도 있어요, 저 핀.
그렇습니다.
카운터 다운이 두 개인가 세 개까지 되죠, 이제 세 개.
두 개인가? 암튼 근데 개수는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딜도 이번에 또 상향 먹었기 때문에
그쵸, 그쵸. 충분히, 어! 이거는 실수만 없다면은 무조건 죽습니다, 무조건.
그렇습니다. 과연 어 이거 죽겠는데요?
실수만 없으면은, 어, 스페로 팩토리까지 있으면은 안 죽을 수가 없죠. 빵! 아, 그쵸.
깔끔하게 마무리.
일 단계 통과! 이 단계 바로 가겠습니다. 역시 이분이 예전부터 해왔던 분이죠.
그렇죠?
오, 되게 오랜만에 보네. 저거
이거는 삼 판 이 선으로 보겠습니다.
삼 판 이 선 이래요. 근데 남렘마가 좀 어떤, 어떤 것 같죠?
네네.
메카닉 상대로?
잘 모르겠어요.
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남렘마가 살짝 좀 불리한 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몸도 약한데다가 네 명이 없으면 몸이 좀 약한데다가 좀 저렇게 콤보 방해를 좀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어, 기절?
어, 근데 이거 템페스터까지 캔슬 됐었는데 진짜 아깝게 됐어요.
아.
이거 되게 굉장히 좋은 기회였는데 기공장을 했어도 근데 롤링 썬더 때문에 끊겼겠죠? 그쵸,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반대쪽으로 써주면서.
오, 이거 상대방을 왼쪽 구석으로 몰아넣는 거 좋았습니다.
자, 카모플라주. 이게 로봇들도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쫓아가기 힘들어요. 그쵸? 와, 와, 이거는.
역시 고수 메카닉들은 잘하네요, 이게.
아, 근데 원래 저 상황에서는 보통 질풍각 같은 거 좀 무서워가지고 좀 멀리 뛰는데 가까이에 착지해가지고 라이징 샷을 쓰는 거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방금.
저런 카모 운영을, 네네.
저 남렘마도 콤보딜이 센 것도 아닌데 이제 롤링 썬더 방해 같은 거 좀 많이 받아가지고 좀 힘들 것 같긴 해요.
두 번째 맵 사망의 탑.
사탑 떴다. 자, 근데 맵이 좁은 곳에서는 또 모르죠. 아, 근데 지금 확 올까봐 캐논 스위칭을 했어요. 했어요. 초반을 어떻게든 버티겠다는 마인드. 자, 이렇게 처음에 이제 사탑이라서 약간 피하기 힘들어요. 아, 근데 어퍼 캔슬 됐어요, 방금. 아, 억울하죠. 이거 진짜 너무 억울할 거예요, 진짜.
아, 근데 이게 딱 보니까 느낌이란 게 있네요, 이거는.
네. 확실히 그 대처가 좀 매뉴얼이 딱딱 잡혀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할지.
방금도 실수했는데 바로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어, 이거 좀 감기 보정인데도 좀 무리하면서 딱 넣고 안전하게 빠졌네요. 오!
여, 바닥까지.
와! 오, 화려하다, 화려해. 자, 이제 스페로우 팩토리까지 있기 때문에 거의 이거는 사, 오, 이거를 이렇게 연기하나요?
아, 스톱.
와, 어, 근데 센스 좋았다. 안 부서져, 어, 부서졌다. 와, 이거는 완벽하네.
아, 잘하네요.
잘한다, 잘한다.
아니, 니값을 하는데요, 보니까.
랭카방 긴장하시고. <laughs> 메카닉 미러전 올 수도 있거든요. <laughs> 자, 미러전 올 수도 있어요, 이거. 네, 미러전이 좀 짜증나는 게.
예. 그렇죠.
그쵸?
그 느낌이 꼭 실력의 변별력이 있는 그건 아닌데 지면 기분이 나빠요.
<laughs> 그쵸, 그쵸? 지금 더군다나 메카닉으로 지금 남메카 일 등으로 달리고 있는 분인데 이기면 아무 득도 없는데 지면은 손해만 엄청 커요. <laughs> 저도 미러전 한 거 짜증나거든요.
일단 제이플라님 먼저 볼게요.
아, 일단 제이플라님부터 미러.
일단 일, 이 단계를 굉장히 스무스하게 통과했습니다.
이제 그리고 테란전은 좀 보기에도 루즈하기 때문에 이제 최대한 <laughs> 네.
보고는 싶은데 뭔가 일단 본격적인 요거 마치고 보고 싶어요.
네, 네, 맞습니다. 약간 엑기스는 마지막에 남겨두는 거죠. 와, 근데 압박이 너무 거셌어요, 처음에. 네, 에센스? 오케이, 잘 피해, 잘 피했어요, 되게.
초반에 압박을 피해냈고, 아,
와, 잘 들어갔다.
징벌의 일격으로 들어가면서
아, 롤링 썬더에 캔슬 안 되도록 저렇게 깔아둔 거 딱 잘했네요, 콤보가. 역시 많이 하니까 그런 티가 나요, 역시.
와, 다시 한번.
와, 아, 너무 깔끔해요. 보통 근데 메, 이 단으로 메카닉이 어느 정도죠?
네. 아, 근데 이거는 그냥 제가 못 잡아요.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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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laughs> 좀 소신 발언, 오케이.
아, 이거, 아니, 근데 이 저거는 제가 못 잡아요. 상성이 불리한 건 아닌데.
자, 일단 일, 이것도 삼 판 이 선인가요?
이거, 네, 삼 판 이 선으로 볼게요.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또 단판만 보고 하면은 좀 그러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제가 봤을 때도 약간 이 단이 불, 아, 유리해 보여요. 좀 많이 이제 같이 때릴 수 있는 스킬도 있고.
자, 초반 역시 노립니다.
와, 진짜 압박을 거세게 잘하네요. 꿀바른 마이네. 진짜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탈락하기 좀 아쉬워요. 솔직히 삼 판 이 선을 다 이기진 못해도 한 판이라도 이겨주면은 저는 아직 괜찮다고 생각해요.
네네. 맞습니다.
이거는 상성인데 이제 스폰빵에서 만난 상성을 두 판 중, 아, 세 판 중에 한 판이라도 이긴 거면 진짜 잘한 거거든요.
그렇죠?
아, 오, 어, 진짜 다행이에요, 이거.
오, 지금 수각도 안 당했고.
와, 이거 캐논 스위칭도 적절했어요. 어, 진짜 잘 빠져나왔어요, 진짜. 어, 카모플라. 어, 진짜 쫄깃하네요.
저 카모에서 근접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 안 돼. 아, 이거 감기 보정 있어요?
걸렸고. 네, 이거는 안 될 거예요.
하지만 여기에서 구석인데 어떻게 빠져나오느냐. 아, 이거는 일부러 이렇게 했나요?
아, 네, 맞아요. 저거 일부러 한 거예요.
오, 진짜 영리하게 하네요. 근데 이거 스톡이 날, 났는데 무시가 됐네요. 와,
제이플라 잘하는데요, 근데?
이거는 근데 좀 여메카라면 몰라도 남메카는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딱 봐도. 랭카팡님이랑 단판 고고. 단판 맞죠? 이것까지 보고 뭔가 아직도 애매한 것 같으면은 제가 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네. 이거 한번, 아, 둘, 둘이 아는 사이인가요?
아, 다 같은 직업들끼리는 원래 좀 안면이 좀 있잖아요.
그렇죠?
자, 어떻게 할지. 저 태태전은 좀 오랜만이거든요.
저도 이거 굉장히 오랜만에 봐요.
원래 면, 한 몇 단이 된 것 같은데요? 태태전은.
이게 스폰빵에도 솔직히 메카닉을 한 명도 가끔 섭외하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쵸, 그쵸.
상-
자, 일단 서로의 견제 싸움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이제 조준 전폭을 누가 더 맞춰주느냐가 이제 하면은 많이 맞춘 사람이 급, 그거 이제 많이 맞은 사람이 급하게, 어, 이걸 어떻게 알았나요? 아니 이거를 서로 안 보이는데 이걸 어떻게 알았나요?
야, 이거 먼저, 아, 이거 역시 지금 남메카 일 등의 그걸 보여주나요?
자, 이기면 아무것도 없지만 지면 엄청 큰일 나는 약간, 아!
오, 지금!
이거 이러면 몰라요. 이러면은 한, 한 콤보에 충분히 역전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이게 정말 깔끔하게 콤보가, 풀 콤보가 들어가는 각이었는데.
아, 이건 좀 많이 아쉬울 건데요. 하지만 이제 지금 솔바른 마이님이 체력이 엄청 적기 때문에 초조한 거는 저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불리한 포지션에서 들어가야 되는 수밖에 없거든요. 원래 이런 운영캐전은 들어가는 쪽이 좀 많이 불리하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또 이게 체력이 불리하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니까요. 그래가지고 아직까지는 많이 상황이 솔직히 좀 엄청 많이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자, 서로 이제 카모플라주. 이거 <laughs> 이게 이게 뭐야?
야, 서로!
<laughs>
야.
이게 뭔데? 이게 뭐야? <laughs> 이거 무서워서 어떻게 하지? 이거 솔직히 진짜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예, 와.
<laughs> 좀 신박하네요.
예.
약간 서로 눈 감고 싸우는 약간 그, <laughs> 그 특별 수련 같은 느낌?
어, 두 번째 기회도 렌카팡님이 잡아냈습니다.
어. 아, 근데 이거 약간 미러전인데도 이렇게 쪽도 못 쓰고 하면은 약간 기회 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일단 남은 시간은 어느덧 이 분 밑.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치열하네요. 되게 화려하고.
예, 오.
소환사전은 솔직히 개노잼인데, 그쵸? 아, 아, 그쵸?
소환사전보단 낫네요.
<laughs> 이게 서로, 아, 네, 쌍카와 쓰는 거 은근 괜찮네.
특히 이게 쌍카모 쓰는 게.
재밌네. 와.
자, 지금 렌카팡.
그쵸? 어!
오, 한번!
어!
근데 지금 이거 바이퍼 없어요.
이거! 이거 근데, 아, 근데 바이퍼가 있어, 있어, 있어요.
과연? 어, 있네.
상대방 거예요, 상대방 거.
아! 아! 아, 잠깐만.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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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이거 근데 실수만 없으면은 남메카 몸 엄청 약해요.
과연?
어, 근데 이게 왜, 이게 왜, 근데 왜 이것밖에 안 달지?
야, 에이치피 동률.
한테는 여기서 나오면서, 나오면서 조준, 그쵸?
야,
그쵸, 나오면서 조준. 여기서 너무 급해지면 안 돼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해야 돼. 오히려 이럴 때는 상대방이 들어오는 걸 예측해가지고 깔아두는 식으로 침착하게.
남은 시간 사십 초.
어휴, 침착해, 침착해. 서로 카모. 자, 이거 저쪽이 카모예요. 카모 쓰면 좀 또 이제 로봇들의
오, 이걸 또 어떻게 찾았죠?
이거는 상대방이 조준주법 썼을 때 점프하는 걸 예측해가지고 그거 나, 날린 다음에 가서 좀 안전한 쇼부를 쳤어요. 안전한 쇼부. 와.
야,
와, 근데 진짜 좀 많이,
명경기네요, 명경기.
어, 이거 많이 생각보다 흥미진진하네요, 이거 생각보다.
예, 야.
어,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특패전.
야. 이거는 마지막 단계 보고 보겠습니다.
잠깐. 아, 근데 여러분들 아시죠? 메카닉은 한 번 걸리면 죽거든요? 이게 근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남메카는 저도 한 번 걸리면 죽거든요?
음, 누가 먼저 깔끔하게 한번 띄우느냐.
그쵸. 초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한테는. 이거는 일부러 롤링 썬더 쿨타임을 자, 해주고
와. 하지만 이 체력에서도 한번 제대로 뛰어낸다면은 에이치피 역전을 이루어낼 수 있는 남메카닉이기 때문에 힘들겠지만, 과연 월 불굴이 연속해서
카모 씹었죠? 이제 쇼부로 올 거예요. 잘 받아쳐야 돼요. 그렇죠? 오케이. 아, 근데 좀 스마전을 많이 안 겪어보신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이거 중간중간에 보니까 불굴 센스가 보이더라고요.
네, 불굴 센스가 있었는데
이 부분은 아까 첫 번째랑 마찬가지로 심사위원들 평에 따르겠습니다.
이거는 심사위원 투표 갈게요.
저는 제외하고.
저는 솔직히 이 메카닉전으로만 봤을 때는 경험 부족인지 몰라도 약간 메카닉이 약간 성벽 같은 그런 좀 견고한 그런 운영이 필요한데 약간 윈드 스트라이크 각이 너무 잘 보였어요.
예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제 메카닉전에서 봤을 때는 불합격 드릴 텐데 다른 분들이 하는 거 보면은 그래도 잘했, 많이 잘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합격 랭카팡님 마저 해야죠.
아, 이 합격 세례네요 또.
<laughs> 합격 드릴게요. 일 대 사로 합격하셨습니다.
야,
근데 충분히 잘해요. 이분은 여기 있는 분 중에 이제 두 명이나 이겼잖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그렇죠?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거예요, 되게.
그리고 사실 졌을 때도 대처라던가 그런 부분에서 잘한다는 걸 이게 느껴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합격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합격입니다.
그 모험단 친추 예.
모험단 친추 받아주시면 됩니다.